하나님 말씀입니다. 이사야 육십 장입니다. 일 절부터 사 절까지입니다. 원래 구 절까지 주보에는 기록되어 있는데요. 사 절까지만 읽고 사 절을 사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하면 함께 읽겠습니다. 이사야 육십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입니다. 다 찾으셨나요? 시작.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아오리라. 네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무리가 다 모여 네게로 오느니라. 네 아들들은 먼 곳에서 오겠고 네 딸들은 안기어 올 것이라.
아멘. 저에게는 음, 제가 인생을 살아오면서 어, 잊지 못할 음, 날들이 있습니다. 제가, 제가 살아온 인생을 쭉 회상을 해보면, 아, 만약에 그때 그런 일이 없었다. 만약에 그 사람이, 그 사람과의 만남이 없었다면 내 인생은 지금 어떻게 달라져 있을까? 아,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제가 안양에서 신앙생활을 할 때 이제 수요 예배를 끝나고 이제 저는 이제 막 이제 예배 끝나고 성도하고 인사하고 이제 집으로 가려고 하는데 담임 목사님이, 제가 그때 이제 집사였으니까, 박병오 집사였으니까, 집사님 저를 좀 보시죠 하고 이제 담임 목사님 저를 부르셨어요. 그래서 제가 어, 왜 그러시는가 하고 네 목사님 하고 불렀는데 교회당 안에서 만난 것도 아니고 그 교회 앞에 이렇게 어, 교회 앞마당이 있었는데 어, 거기에는 이제 버스, 교회 버스가 좀 중고 버스가 있었어요. 한 삼십오 인승인가 되는 버스가 있는데 박 집사님 이리 좀 와보세요 하면서 버스 뒤로 <laughs> 가시는 거예요. 그랬더니 저를 이제 만나셔서 이제 하시는 말씀이, 그때까지도 목사님이 이제 자기 타고 다니는 승용차가 없어서 이제 어디 뭐 심방을 가시거나 아니면 집회를 가시거나 하면은 교회 운전을 하시는 강 집사님이라고 계신데 그분이 이제 봉고차를 운전을 해갖고, 교회 봉고차죠. 어, 그걸 운전해갖고 이제 집회를 다니고 하는데, 음, 목사님 그날 수요 예배 끝나고 나서는 저를 부르셔갖고 하시는 말씀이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박 집사님, 제가 며칠 있으면 차가 한 대 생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차가 생기면, 승용차가 생기면 박 집사님이 운전을 좀 해주실 수 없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뭐 생각해 볼 것도 없이 그냥 네 목사님 알았어요. 제가 운전해 드릴게요. 그랬더니 목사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그래도 박 집사님이 사업을 하고 계시니까 그냥 시간 날 때만 해주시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그랬더니 며칠 후에 진짜 차가 왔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목사님을 모시고 이제 집회 다니고 심방 다니고 하는데 제가 또 일이 있으면은 이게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목사님이 또, 아, 제가 일 때문에 아니, 안 되겠는데요. 저 다른 분하고 가서 이렇게 말하기는 또 뭐 하잖아요. 그래서 그냥 일을 좀 이렇게 제껴놓고 목사님이 뭐 필요하시다 할 때는 목사님 부르시면 언제든지 막 기뻐서 네, 알겠습니다. 가겠습니다 하고 이제 교회 가서 또 이제 차를 운전을 해갖고 집회도 다니고 심방도 다니고 이제 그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한 일 년 반 동안을 그렇게 했는, 일 년 반이 넘었는가 봐요. 이렇게 했는데 이제 목사님이 점점 바빠져갖고 콜이 너무 많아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일을 거의 못하게 된 거예요. 어, 그런데도 목사님, 이제 교회에서 이제 목사님 모시고 다니는 이제 기사가 된 거예요, 제가. 그러고 나서 한 일 년 반 정도 있으니까 하루는 집회를 가시면서 목사님이 저한테 하시는 말씀이 또 이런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박 집사님을 내 차를 운전해달라고 부탁할 때는 그냥 운전하는 기사로만 생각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내가 박 집사님을 보니까 어, 주의 종으로 가야 할 것 같아서 내가 박 집사님을 불렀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신학교에 입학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전에는 우리 누님이 너 저기 하나님이 너를 뭐 목사님 되기 원한대 막 미연하시는 분이거든, 우리 누님이. 근데 제가 아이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이랬는데 목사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눈물이 약간 날 것 같은 생각이 들면서 네 알겠습니다 하고 이제 다음 학기에 신학교에 이제 입학을 하고 제가 주의 종의 길을 걸어가게 된 것이에요. 만약에 그 목사님이 저를 그렇게 봐주시고 저를 불러주시지 않았다면 저는 주의 종이 안 됐겠죠.
그냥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집사님이거나 아니면 안수 집사님. 안수 집사 제가 또 받았어요. 제가 안수 집사를 거쳤거든요. 안수 집사님이었었는데 지금 제가 이렇게 주의 종이 된 겁니다. 사람은 이제 전환점이 있어요. 어떤 사건 때문에 오는 전환점이 있고요. 어떤 만남 때문에 오는 전환점이 있고요. 여러 가지 전환점이 인생에는 있는데 그 전환점을 우리는 잘 타고 넘어가서 잘 전환을 해야 됩니다. 제 인생의 최대의 전환점은 물론 그 목사님을 만난 것도 저에게는 큰 전환점이었었지만 내 인생 최대의 전환점은 제가 예수님을 만나고 주를 믿고 구원을 받은 게 제 인생에는 가장 큰 전환점이었어요. 저 그날을 잊지 못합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이월 첫째 주일 며칠인지 잘 몰라요. 그날에 제가 예배드리면서 주님을 만났어요. 또 그날이 언제인지 모르겠지만 수요일날 저녁에 버스 뒤에서 제, 저를 불러서 내 차를 좀 운전해 주십시오 말씀하시던 그날 밤을 제가 평생에 잊지 못합니다. 그 다음에도 여러 가지 어, 사건들이 일들이 있었는데 그때마다 하나님은 아주 너무나 중요한 전환점을 주신 겁니다. 또 제가 김포에 있을 때는 어떤 주일 예배 끝나고 그날 며칠인지 몰라요. 근데 주일날 예배 끝나고 어, 저희 누님이신 사모님이 저를 부르셨어요. 교회가 주인이 누구냐? 저한테 질문하는 그날 밤을 제가 또 기억하지 못합니다. 기억합니다. 제가 일주일 만에 그 질문을 받고 그 교회를 나오게 됐고, 그래서 하남에 오게 되었고, 하남에서 목회를 하면서 우리 지동현 장로님 되셨지만 우리 지동현 장로님은 그때 저기 그 장미 마을이라는 꽃집 앞에 제가 개척을 했었는데 거기서 우리 지동현 아직 장로님 만났고, 그때 은주 만났고 유난히도 만났고, 지금은 하나님 나라 가셨지만 채연 집사님 만났고, 참 잊지 못할 그런 일들입니다. 그래서 또 이쪽으로 이제 여기 또 셋방으로 오셔갖고 삼 층 사시던 우리 조미연 집사님, 그때 지금 권사님 되셨지만 우리 조미연 집사님을 그때 만났고, 여러분들을 지금 만나서 이렇게 제가 목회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작은 일이 아니고요. 이게 하나님의 일이고 너무나 소중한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시간이 좀 길어졌네요. 서론이 좀 길어지다 보니까 어, 말씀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음, 구별된 믿음입니다. 지금 이사야 선지자가 어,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어, 사람들에게, 백성들에게, 또 정치하는 사람들에게, 제사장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할 때에 지금 이사야 육십 장의 일, 육십 장의 말씀을 어, 소리쳐서 대언을 하고 있습니다. 이 시대적인 배경이 어떤 배경이냐면 이사야 육십 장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보라, 어두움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우려니와. 지금 시대가 그렇다는 얘기예요. 시대에 하나님의 빛이 없고 하나님의 영광이 없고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다고는 하지만은 사람들이 제사 드린다고 열심을 내고 있지만은 그 이름을 이스라엘이라고 말하는 그런 나라가 있고 유다라고 말하는 그 나라가 있지만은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있지 않는 그 시대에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그럼 우리는 지금 이 시대가 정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있는 시대인가? 정말 이 시대가 저 어두움을 꺾고 그 어두움 가운데 하나님의 빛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그 영광의 빛이 잘 나타나고 있는지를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이사야에게만 주신 말씀이 아니라 우리에게 동의 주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호세아 선지자가 말하기를 뭐라고 말하냐면 내 백성이 지식이 없어서 망하는도다. 아는 사람은 어떡하죠? 아는 대로 행동하죠. 모르니까 어떡하죠? 모르는 대로 행동을 하는 거예요. 아이들이 아직은 좀 철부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무슨 일을 해요? 철부지 같은 일을 하잖아요. 그죠? 그러나 청소년이 되고 장성해서 인격이 이렇게 형성이 되면은 철부지 같은 일은 아이의 일을 버리고 이제는 하나님, 뭐 우리는 하나님을 아니까 하나님을 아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일하게 되는 것이고요. 어른이 되면 아이 같은 일을 버리고 어른이 일을 하게 되는 것처럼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은 굉장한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하나님 모르는 일을 하는 것이고요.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하나님 아는 일을 하게 되는 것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을 모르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아는 하나님의 백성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실 때는 그냥 일방적인 하나님의 역사로 우리를 구원하신 거예요. 구원을 받는데 우리의 힘과 노력 일 퍼센트 영 점 영영영영영영 죽을 때까지 외치다가 일을 외쳐도 그 정도도 우리가 구원을 받는데 기여한 것이 절대로 없습니다. 완전한 하나님의 은혜로, 전적인 하나님의 역사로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이에요.
그렇지만 구원을 받은 다음에는 너희가 그냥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으니까 너희는 그냥 일방적으로 내가 너에게 말하고 내가 너에게 명령하고 내가 너에게 일을 시키고 하니까 그냥 따라만 와라 하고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이후에는 하나님과 우리가 상호 교통하기를 하나님 원하시는 겁니다. 우리 아이들 기를 때 어떡하죠? 아, 일방적이잖아요. 애들이 그냥 뭐 요구하면 아이고 엄마 나 똥 싸서 응애 응애 울면 다 기저귀 갈아주고 배고파 울면 또 해가지고 이거 뭐 일방적이잖아요. 해주는 게. 그런데 나중에 어른이 되면은 일방적인 관계에서 상호 관계가 되기를 원하죠. 우리는 자녀들의 마음을 이해하고 자녀들은 또 엄마 아빠의 마음을 이해하고 서로 교감하고 서로 이해하고 서로 협력하면서 가정을 이루게 하나님 원하시는 거잖아요. 그런 것 같이 하나님도 우리와 교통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의 교통이 끊어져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일방적으로 내가 생각하고 내가 원하는 것만 하나님 앞에 요구하고 하나님을 나의 종처럼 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소원이 무엇이고 하나님의 시급한 일이 무엇이고 하나님과 교제를 교통, 교제 교통을 하면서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나님 원하시는 것입니다. 내 의가 아닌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의 의로울, 의로움을 믿는 그 믿음의 의로 우리는 구원을 받은 것이에요. 나는 죄인이었다가 주님의 그 의로운 행동으로 말미암아 그 주님의 의를 믿는 믿음을 의롭다 하시고 그 주님을 믿는 그 믿음을 인하여 내 죄를 십자가에서 도말하신 것입니다. 내 죄 없다고 말하는 사람은 교만한 사람입니다. 나는 예수 믿었으니까 나는 이제 죄가 없어. 정말일까요? 죄가 진짜 없을까요? 죄에서 자유로운 사람은 없습니다. 다 죄를 짓고 사, 예수를 믿어도 죄를 짓고 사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뭐가 다르냐면 우리가 믿어, 믿는 주 예수 이름으로 과거에 지은 죄와 지금 지은 죄와 앞으로 지은 죄, 모든 죄를 십자가에서 한꺼번에 주님이 싹 다 해결하신 거예요. 그럼 우리는 어떤 믿음을, 나는 죄인이지만 이제는 내가 죄에 굴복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죄의 소원이 내게 있지만 나는 이제 죄에게 종노릇하는 자가 되기를 원치 않습니다. 하나님, 나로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죄의 종이 아니라 의의 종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면서 영적으로 싸우는 자가 되게 하나님 원하시는 겁니다. 다 이기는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나 같은 죄인을 살리셨고 오직 내 안에 내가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이 나타나게 하시려고 우리를 하나님이 구원하신 것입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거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의 말씀, 말씀인데요. 우리 하나님을 어떻게 믿어야 될까요? 믿음으로 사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과 믿음으로 사는 것은 다른 말일까요? 틀린 말, 같은 말일까요? 이거는 다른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과 믿음으로 사는 것은 완전히 같은 말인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믿는데 믿음으로는 살지 않아요. 그럼 그 믿음이 진실된 믿음일까요? 그것은 허황된 믿음인 거예요. 그건 말로만 믿는 거예요. 하나님은 말로만, 그냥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는 마음으로 믿는 것이 의롭다 함을 받지만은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는다고요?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니라. 그러니까 그, 그 마음으로 믿은 그 믿음을 우리 마음속에 어떻게 받았냐면, 하나님 나는 이 평생에 이 믿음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그 믿음으로 믿은 거예요. 그냥 마음으로 나 예수님 믿을래요 하는 마음으로 믿은 것이지만 결단을 가지고 믿은 거예요. 난 이제부터 예수님 외에는 다른 건 믿지 않습니다. 나는 믿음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하고 예수님을 마음에 믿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올바른 생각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선한 일을 위하여 우리가 지음을 받은 자라고 에베소 이 장 십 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에요. 선한 일을 위하여 우리를 다시 구원하신 거예요. 악한 모양과 악한 일을 버리고 선한 일을 위하여 우리를 구원하신 겁니다. 그러면 선한 일 중에 제일 선한 일이 무엇이죠? 선한 일 중에 제일 선한 일. 예? 예수 믿는 게 제일 선한 일. 예수 믿게 만드는 게 최고의 하나님의 일이에요. 사람 살리는 게 최고의 일인 거예요. 아, 뭐 내가 너 좋다, 너 사랑해 그러면서 사람 못 살리면 그거는 최선이 아닙니다. 사람을 살려내야 최선인 거예요. 지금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말하고 있는 것인데 그 빛이 무슨 빛일까요? 아, 이게 너무 어두우니까 좀 환하게 하는 이런 말이 아니잖아요. 이거, 이거는. 이거는 그냥 무슨 뭐 조도가 얼마냐, 이거 세상 뭐 태양의 밝기가 얼마냐 이런 일이 아니잖아요. 이거는 영적인 일이잖아요. 그죠? 어두운 세상 가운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는 그 시대에 너희가 빛이 되어서 그 빛을 보고 사람을 살리라는 거예요. 그 사람을 살리는 빛이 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시대를 치유하고 회복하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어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지금 일어나야 될 거예요? 주저앉아 있어야 될 거예요? 우리는 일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이 시대가 점점 예수 믿기 힘들어지는 시대 아닐까요? 교회는 점점 복음의 빛이 희미해져가고 교회가 인본주의에 빠져가고 교회가 대형화되는데 사람들은 많은 것 같은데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을 믿는 절실한 믿음이 점점 없어지는 이 시대가 아닌가요? 우리는 우리 후대들 속에 어린 양들 속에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할 수 있는 믿음을 심어줘야 되겠고요. 그 어린 양들이 우리의 뜨거운 믿음을 보고 우리를 본받아서 그렇게 자라나도 우리는 우리 아이들에게 본을 보여서 이 복음을 가르쳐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그러는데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일어나라 그러는데 언제 우리나라가 일어나나요? 삼일운동 독립만세 할 때 다 같이 일어난 거 아닐까요? 이거 왜 독립만세 왜 외쳤을까요? 뜻이 있으니까 독립만세 외쳤잖아요. 그죠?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발랐는데 이게 무슨 일일까요? 이거 뜻을 같이 해서 온 이스라엘의 그 가정들이 뜻을 같이 해서 함께 문설주에 피 바른 그날 밤 아니었을까요? 뜻을 세우는 게 빛을 발하는 것입니다. 사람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세우는 게 빛을 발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그 말을 너무나 많이 들었고 그 말씀을 놓고 우리가 기도, 뭐 기도도 했지만은 뜻이 없었어요. 지금부터는 뜻을 세우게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 내가 믿는 이 믿음 때문에, 하나님 나 때문에 예수 믿는 자가 생겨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내 믿음으로 그치지 아니하고 내 믿음 때문에 내 자녀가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 믿음 때문에 내 가문이 살고 내가 만나는 내 이웃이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게 빛을 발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빛을 발하지 않으니까, 빛이 없으니까 뭐라고 말하죠? 전도가 안 된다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이 아유 맞아, 시대가 이러니까 전도가 안 돼, 나도 이해. 하나님 정말 그렇게 말씀하실까요? 전도 막을 수 있다고 그랬어요? 없, 없다고 그랬어요? 전도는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에 아무도 막을 수 없다고 하나님이 친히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그 일을 아무도 막을 수 없다고 하나님께서 직접 하나님의 입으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말씀 위에다가 자꾸만 하나님의 입을 막, 막고 있는 거죠. 하나님, 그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말도 안 됩니다. 지금은. 옛날엔 됐을지 모르지만 지금은 아닙니다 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입을 지금 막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이고 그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믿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이렇게 빛을 발해야 되는데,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는데, 이거는 예레미야가 자기 혼자 말씀을 받았고 자기 혼자 빛을 발하라는 얘기가 아니잖아요. 이거는 그죠? 온 백성에게 이 말씀을 전하고 온 백성에게 함께 일어나서 이 빛을 발하자 하고 이 예레미야, 예, 지금 이사야 선지자가 지금 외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동체 의식을 갖고 일어나야 되는 겁니다.
아멘.
교회가 그냥 너 따로 나 따로 각개 전투하는 것이 아니라 같이 연합해서 저 정탐꾼이 그, 그 가나안 땅의 정탐꾼이 정탐하고 돌아와서 같은 보고를 해야 되는 것처럼, 또 그 열두 지파가 함께 싸워야 되는 것처럼 우리는 연합해서 빛을 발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빛을 발해야 되는데 빛을 감추고, 빛을 감추면 어떻게 되죠?
어두워져.
어두워지죠. 그죠? 그럼 어둠을 선전하는 거예요. 빛을 발하면 빛을 선전하는 거고요. 빛을 감추면 어둠을 선전하는 거예요. 왜? 어둠이 덮치니까. 어둠에 속한 자가 구원을 받아서 이제는 우리가 빛을 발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진 것입니다. 이게 빛을 발하면, 그러면 정말 빛을 발하고 있는지, 빛을 발하는데 아무 일도 안 일어난다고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빛을 발하면 반드시 이런 일이 일어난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이제 이렇게 음, 유추를 해볼 수 있어요. 정말 빛을 발했는지 안 발했는지를 어떤 걸로 보면 알 수 있냐면 어떤 일어난 일로 말미암아 보여지는 거예요. 빛을 발하면 분명히 이런 일이 일어난다고 했으니까 만약에 이런 일이 일어나면 빛을 발한 게 틀림이 없는 것이고, 만약에 이런 일이 안 일어나면 빛을 발한 게 아닌 거예요. 빛을 발하면 어떤 일이 일어난다고 말씀하시냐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삼 절에 보니까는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오리라. 그 빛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많은 왕들이 주님 앞으로 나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 절에 보니까 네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무리가 다 모여 내게로 오느니라. 그 무리가 모여 내게로 오느니라. 그러니까 뭐 교회로 온다는 거죠. 하나님께로 나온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또 뭐라고 말했냐면 내 아들들은 먼 곳에서 오겠고 내 딸들은 안기워 올 것이라. 후대들이 교회로 돌아온다는 얘기예요. 그럼 지금 이 시대의 교회를 보면은 후대들이 어떻게 되고 있죠? 지금 후대들이 돌아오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가고, 세상으로 가고 있어요. 그럼 이게 무슨 문제인 거예요? 빛을 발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일어난 일인 거예요. 그 다음에 무슨 일이냐면 구 절에, 어, 어, 육, 오 절, 육 절입니다. 그때 내가 보고 기쁜 빛을 내며 마음이 놀라고 또 화창하리니. 그러니까 마음이 놀라고 화창을, 마음에 기쁨이 넘친다는 거예요. 예수 믿는 기쁨이 넘친다는 거예요. 근데 교회에서 사람들이 잠잠하고 있어요. 그냥 아무런 말씀을 듣는데도, 예수님을 생각하는데도, 십자가 얘기를 하는데도 마음에 울림도 없고 감동도 없고, 뭐 듣는지 마는지 뭐 조는지 뭐 딴청하는지 그냥 아무런 느낌도 없는 거예요. 이게 뭐가, 뭐, 뭐가 없는 거예요? 빛이 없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그 빛은 당연히 누구를 나타나겠어요? 예수님 나타날 거 아니에요, 그죠? 그 예수님을 생각할 때 지금 뭐 어떤 마음이 있다고요? 화창하고 놀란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생각할 때마다 마음에 기뻐서 우리가 입으로 말할 때마다 그것을 자랑하는 사람이 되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입으로 말하는데 그 입으로 말하는 그 말이 예수님 안에서 하는 말이 아니고 자꾸만 인본주의 말하고 사람 생각 말하고 사람들이 말하는 여론 말하고 이거 하나님 원하지 않아요. 너희가 참된 말을 하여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랄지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복음적인 말을 하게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말을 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방인이 돌아올 것이고요. 내가 내 영광의 집을 영화롭게 하리라. 존경받는 그리스도인, 존경받는 교회가 되기를 원하고요. 또 의, 게달의 양무리가 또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에게 드리려고 하는 자들이 와서 하나님께 양, 양을 드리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참된 제사가 회복되겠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예배가 회복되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그런 온전한 빛을 발하는 하나님의 빛의 자녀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빛을 발하고 있다는 확정적인 증거가 또 열매가 있는지를 서로 돌아보고 내가 정말 빛의 사명을 감당해야 되겠다. 기도만 할 것이 아니라 기도하면서 열매를 돌아봐야 합니다. 정말 내게 빛을 발하는 증거가 있는가? 빛을 발하는 열매가 나타나고 있는가? 이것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빛을 사모하고 빛을 마음에 즐거워할 수 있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인데 주님께서 땅까지로 내 증인이 되리라고 말씀하신 그 명령이 있는데 우리는 빛을 발하지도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지도 아니하고 내 속에 예수님 나타나는 것도 즐거워하지 아니하고 내 말하고 내 생각하고 내 뜻대로 행할 때가 너무나 많았습니다. 주님, 우리 속에 주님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우리 속에 주님의 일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구원의 열매가 없는 자가 아니라 구원의 열매를 맺고 전도의 열매를 맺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과 함께 일하느라고 하는 즐거움이 넘치는 저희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